차량 이동 시 아이의 안전, 항상 걱정되는 부분이죠. 카시트를 잘 선택하지 않으면 예기치 못한 사고로부터 아이를 지키기 어렵습니다. 어린아이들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을 원하면서도 안전한 고정이 필요하다는 생각에 매번 고민이 깊어집니다. 특히 장거리 여행 시 점점 불안해지는 마음은 더욱 커지기 마련입니다. 그런 고민을 확실히 덜어주는 제품이 바로 순성 버디 부스터 주니어 카시트입니다. 이 카시트는 ISOFIX 시스템으로 설치가 간편하고 안정감이 뛰어나 아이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. 또한 부드러운 패브릭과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아이가 편안하게 앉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아이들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지만 안전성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어 마음이 놓이네요. 사용 후에는 간편하게 분리할 수 있어 청소도 수월합니다. 오랜 시간 사용해도 변형되지 않고 기능적으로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리뷰가 무려 377개에 달하고 별점도 4.9점을 기록 중인 제품이라 안정감이 느껴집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아이와의 여행이 훨씬 편해졌다 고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안전성을 경험한 부모님들의 후기가 신뢰감을 주네요. 아이의 안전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순성 버디부스터 주니어 카시트로 시작해보세요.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여러분의 걱정을 덜어줄 것입니다.